안녕하세요. 쇼트레인저 쇼트입니다. 네, 오늘은 뭐죠?
시월 오일 똥 싸는 날입니다.
시월 오일 가 아니라 엄마 아빠 결혼식?
생일입니다.
아닙니다. 뭐죠? 뭐?
레이입니다.
뭐죠?
결혼기념일.
결혼기념일입니다, 엄마 아빠.
지구의 날입니다.
자, 근데 엄마 아빠, 아니, 엄마를 깜짝 놀래키려고 아빠랑 저랑 누나랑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차 타고 다시 만나요. 네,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뒷모습. 자, 누나, 아빠 이렇게 가고 있...
아빠가 아니라 새콤입니다. 아니라 달.
아니, 어, 달콤이랑 시원년도.
와, 시오스연 똥구멍.
아니. 아, 누나, 응가 쌈뽕 그거구나.
이게 뭐야?
그 누나 유튜버 이름 그 시원년도가 아니야. 응가 그 쌈뽕 짬뽕.
<laughs>
<laughs> 이름 뭐였더라?
공기 이야기.
아, 삐 촬영해야 돼, 이건. 삐 촬영해야 돼. 저작권 걸리 소리.
왜?
그, 그, 그,
너 근데 영상에서 아이파크라고 해도 그거 저작권 안 걸리잖아.
그런 거. 까, 까, 안 까, 까. 저는 아직도 반팔에 입습니다.
또 뭐였더라? 아, 내 유튜브 이제
응. 이거 이름 뭐죠?
룰라 빵삥뽕 쌈뽕 한 우주 속에서 날아온 용서고요.
아, 그래요? 아, 잠깐만.
네.
응. 아, 편집은 누나 좀 해줘.
그리고 어, 이거는 응가 응가 쌈뽕 찰나나입니다.
그거 나 이름을 잘 모르. 네, 보여주십시오.
이거입니다.
구독 많은 관심 부탁해요. 시오수연이. 응가 뭐라고? 아, 응가 쌈뽕 찰랑? <laughs> 그거 그건가 뭐 아무튼.
응가 응 응가 응가 아니 나도 모르겠다.
<laughs> 왜 자기 유튜버 이름을 <laughs> 아직 이름 없음이었다가 이름을 정했어요.
돌아올 수. 아빠 차 먼저 갈 거야?
차에다가 요 메모 일단 놓고 차로 타, 타고 하자.
응, 응, 안 궁, 안 궁금해.
일로 와.
저희가 다 계획이 있어요.
왜?
한번 이거 한번 보여주.
계획 대로 없었어.
이런 계획이 다 있고요.
처음부터 보여줘야지.
아, 보여주세요.
진짜로.
자,
아, 차에 가서 하면 되는데?
이거 왜 세 장밖에?
원래 내장인가?
그러니까 차에 가서 하면 된다고.
응.
아니,
아니, 너 영상 너무 긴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수연이의 취미가 생겼어요. 바로 트름하기.
예요. 트름하긴 바로 이,
그거 연, 옛날에 연서의 취미였는데?
뭐?
아니에요.
잠깐만.
수연이는 지금 똥 싸고 그 똥 먹어보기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누나는 트름을 많이 해서 저는 방귀도 많이 낀. 삐. 자꾸 한숨만 쉬는 새콤. 아니야, 달콤. 오, 미끄러워. 오.
조심해. 됐다.
자, 여기서부터 모자이크 해야 돼.
차 번호가 나오면 노답되기 때문에.
바닥만 찍어야 돼. 아빠, 아빠 차 번호판 눈.
정지한 거야? 아니, 그렇게.
자, 저희 아빠 차입니다.
잠깐만.
빙, 둔, 뚜루둔, 둔, 뚜루둔, 둔, 뚜루둔,
이거를 맨 처음에
아니,
엄마가
둔, 뚜루둔, 둔,
저쪽에서 해야지.
그러니까
뚜루둔, 둔, 뚜루둔,
아니,
저쪽에 타봐, 그럼 네가
둔, 뚜루둔. 저는 여기 앞좌석에 타요?
여기다가 놓으면 엄마가 어 이거 뭐야 하면서 볼 거 아니야. 여기 밑에
아니지.
몰래 클락션 누르.
딱 껴. 아, 떨어진다니까? 떨어진다고. 점착력, 접착력이 약하잖아. 네가 점착력이 약하잖아.
점착력. 점착력.
지금 <laughs> 저착력 아니고요, 점착력이에요.
이렇게 하면 딱 됐지.
다시방을 봐. 이게 다시방이야?
그러면은 다시 방에서
근데 책 안 보는데 왜 있어? 케이팝.
여기 카시트를 봐. 이거는 이렇게. 인정?
응.
노인력.
테스트 한번 열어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엄마 나 껌 꺼내줘.
아니 이걸 보면 이거 뭐야 하면은 어 이거 열어보래 하면 이거를 딱 열지.
오케이. 그리고 이건 카시트.
오케이.
테스트.
그 다음에 근데 카시트는 수연이가 앉아야 되니까 일단은 나봐.
테스트. 아니, 내가 그냥 여기 가운데 타면 되지, 오늘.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다 넣으면 되지. 일단
No, no, no.
아니 그럼 어떻게 알아? 카시트를 보라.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되지.
아,
카시트 봐 하면 이렇게 보겠지.
카시트를 봐.
아니.
아 일단 놔. 이따가 그러면 이거 준비해야 되니까 가.
오케이, 오케이. 어.
트렁크를 봐.
야 이제 우리 꽃이랑 케이크 사러 갈 거니까 그 정지해. 정지해!
나 노래 틀어줘. 나는 음, 세아나 그 정리해봐.
오케이.